네, 오늘은 에스유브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우리가 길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고급스럽다고 일컬어지는 레인지로버예요. 물론 뭐 경쟁 모델들 많긴 하지만 전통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럭셔리 에스유브이 하면 레인지로버였었잖아요. 이 레인지로버가 오 세대 신형으로 진화했습니다. 오늘 뭐 우리나라에 공식 출시된 건 아니고요. 이렇게 된 신형 레인지로버가 곧 우리나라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라고 미리 전시를 한 거예요. 한번 만나보시죠. 이 레인지로버가요, 천구백칠십 년에 일 세대가 나왔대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 그때 사 세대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오 세대로 나온 거예요. 근데요, 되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일 세대부터 지금이 아주 최신의 오 세대까지 쭉 놓고 보면 디자인이 레인지로버구나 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진화의 흐름이 딱 보이거든요. 그 에이치 사, 케이 사처럼 신형이 나오면 그냥 확 바뀌는 게 아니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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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해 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순수한 디자인 키를 계속 유지해 가는 거죠. 자, 이걸 사 세대랑 오 세대랑 비교했을 때 어떻게 다른지 봅시다. 디자이너들이요, 신형 프로젝트를 맡아서 이제 스케치를 시작하겠죠. 그러면 고민을 해요. 아, 기존 모델에서 어떤 거를 남기고 어떤 걸 넣고 어떤 걸 빼고 어떤 걸 어떻게 바꿀지 고민을 합니다. 사 세대와 오 세대 레인지로버를 놓고 보면 이런 고민들을 잘 알 수 있어요. 그 변화점들을 찾는 것도 되게 재밌거든요. 자, 전체적으로 레인지로버 하면 딱 떠올리는 그런 형상들은 유지하고 있죠. 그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형상, 공식 이런 건 뭐가 있을까요? 자, 옆에서 보시면 일단 이런 박시한 전체 실루엣 그대로 이어받고 있죠. 그리고 앞에서부터 뒤로 갈수록 오히려 차가 떨어진 듯한 그런 루프라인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은 위로 이렇게 올라가죠. 그리고 차를 위에서 내려다보면 뒤로 갈수록 오히려 좁아집니다. 이게 되게 재밌는 게요, 이런 레인지로버도 그렇고요, 롤스로이스도 비슷한 공식을 가지고 있거든요. 걔는 배처럼 위가 이렇게 떠 있고 뒤로 갈수록 낮아져요. 그런 공식이 이 레인지로버에도 비슷하게 적용되어 있다는 점, 되게 비슷한 캐릭터이기도 하고 비슷한 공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재밌죠. 자, 그리고요, 뭔가 집어넣는다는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 디자인이랑 해당이 없어요. 디자인은 오히려 빼는 쪽으로 갔죠. 자, 전체적인 형상을 보세요. 보닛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죠. 무슨 아주 매끈한 조약돌을 보는 것 같지 않아요? 이런데 차체의 꾸밈이 정말 정말 자제되어 있습니다. 이 레인지로버가 일 세대부터 오 세대까지 쭉 오면서 원래 가지고 있던 디자인 공식을 정수기에 넣어가지고 계속 걸러요. 그러면 최후에는 아주 깨끗한 그 본래의 디자인 에센스만 남겠죠. 그게 바로 오 세대 레인지로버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차가 아주 깨끗합니다. 다 뺐어요. 여기 창문과 차체가 만나는 벨트라인 있잖아요. 원래 이 벨트라인에 고무 몰딩이 지나가죠. 그것도 없앴습니다. 원래 비 오는 날 창문을 내리면 이 창문에 맺혀져 있는 물기를 한번 걸러주는 고무 패킹이 쭉 둘러져 있거든요. 모든 차가 마찬가지예요. 근데 얘는 그걸 이 차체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밖에서 보면 유리 다음에 바로 차체예요. 그런 것도 아주 사소한, 자세히 봐야만 알 수 있는 빼기죠, 빼기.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지금 수납형으로 플러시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에 수납되어 있으면 차체가 좀 더 깨끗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앞문과 프론트 펜더 사이의 요 장식, 요거는 또 이 레인지로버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예요. 이런 건 아무리 세대가 반복돼도 아예 빼버릴 수 없거든요. 이런 건 남겨야 되겠죠. 남기는데 그대로 남기면 안 돼요. 신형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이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지금 얘도 보시면 거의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앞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오 세대 레인지로버의 키 디자인 포인트는 바로 요거예요. 직사각형. 직사각형이 차체 곳곳에 엄청 많거든요. 여기 직사각형이죠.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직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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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레인지로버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랜드로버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전체적으로 직사각형입니다. 이 입술도 요것도 직사각형. 아, 이따 실내에서도 직사각형이 또 있어요. 뒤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이번 오 세대 레인지로버는 요걸 컨트롤 C에서 여기저기 써먹었다. 이건 다른 차들도 마찬가지인데 오 세대 레인지로버의 경우에는 요거다.
아, 근데 진짜 얼마나 꾸밈을 자제하려고 노력했는지 알 수 있죠. 다른 차들은 신형이 나오면 얼마나 튈지를 고민했다면 얘는 반대예요. 얼마나 자제하고 빼려고 노력했는지 알 수 있죠. 이 면 깨끗한 거 봐봐요. 다른 차들이었으면 뭘 파고 집어넣고 휘고 꺾고 되게 요란했을 텐데 얘는 진짜 깨끗하잖아요. 내 마음 같아. 순수해 아주. 자, 여기 헤드램프도 최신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엘이디, 당연히 매트릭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 주간주행등을 연출해주는 요 오브제 있죠. 요게요, 원래 있던 건데 그걸 진짜 그 크리스탈을 조각한 것처럼 예리하게 딱딱 끊어놨거든요. 아, 진짜 아름답다. 진짜 그냥 모든 면이 그냥 한 덩어리 같아요. 얘 따로 얘 따로 했던 걸 붙인 게 아니고 원래 그냥 한 덩어리로 태어난 차 같아요. 어쩜 이렇게 깨, 깨끗하지? 아, 진짜 깨끗하다. 자, 제가 지금 뒤로 걸어왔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전시차는요, long wheelbase 모델입니다. 이번 오 세대 레인지 로버는 standard wheelbase, long wheelbase, 그 다음에 사 인승, 오 인승, 칠 인승 구성, 또 일반 레인지로버 에스브이 모델, 뭐 이런 식으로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지금 얘는 long wheelbase 모델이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 있죠. 그리고 여기 센서들이 박혀 있는데 이 센서들 굳이 옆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냐 라고 여쭤봤더니 이게 전동식으로 문을 열 수 있는데 만약에 버튼을 눌러서 문이 딱 열린 순간에 뒤에서 오토바이라도 다가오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이 측면의 장애물을 인식하는 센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주차 보조 기능을 활용할 때도 쓰여지는 센서고요. 아, 여기 보세요. 지금 되게 비싼 차잖아요. 이런 비싼 차들의 되게 사소한 특징 중에 하나가 또 숨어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이 창문들과 필러 있잖아요. 이 필러와 창문 사이의 높이가 거의 일정해요. 거의 평면입니다. 평면. 일반적인 차들은 창문보다 필러가 많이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거의 거의 평면. 이런 것도 비싼 차니까 가능한 거고요. 야, A pillar, B pillar, C pillar, D 필러까지 필러란 필러는 전부 유리와 같은 유광으로 마감한 것도 이 레인지로버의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아까 뭐 넣고 빼고 바꾸고 이런 얘기 제가 읊어드렸는데 얘는 빼는 쪽이라고 했잖아요. 디자인에 있어서. 또 리어 램프도 되게 단순하게 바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 사 세대 레인지로버는 리어 램프가 옆으로 이렇게 삐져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레인지로버뿐만 아니고 길거리에 많은 차들은 헤드램프와 리어 램프가 거의 비슷한 형상을 띠고 있어요. 그래야 앞뒤가 통일감 있게 놀거든요. 그런데 얘는 리어 램프를 단순화하다 보니 옆으로 저 헤드램프 이렇게 자체로 삐져나온 거 있잖아요. 걔랑 비슷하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얘가 변했어. 그러니까 이거 허전하잖아. 그러니까 헤드램프와의 통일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벨트라인 끝에 마치 사 세대 리어 램프가 삐져나왔던 것처럼 이런 장식을 추가해뒀죠. 어... 자, 아까 이 레인지로버, 사실 차에 크게 관심 없는 사람들이라면 앞에서부터 옆까지는 이게 사 세대인지 오 세대인지 잘 모를 정도로 비슷해요. 되게 많이 깨끗해지긴 했지만 대단히 뭘 추가하지 않아서 바뀐 걸 잘 모르거든요. 사람들이 앞과 옆은 되게 비슷하지만 뒤는 어? 저 레인지로버 특이한데? 저 신형인가 보다 라고 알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변했죠. 여기가 리어 램프고요. 여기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들어오거든요. 아, 허. 아까 제가 라디에이터 그릴, 또 그 다음에 앞문에 달려있던 요 사각형 장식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사각형 장식이 뒤에서도 크게 들어가 있다는 점. 어... 아까 제가 레인지로버의 디자인을 말씀드리면서 그 원래 가지고 있던 공식 있죠? 뒤로 가면서 떨어지는 거. 이 실루엣에서 딱 나와 있네. 뒤로 갈수록 떨어지잖아요. 이 벨트라인도 그렇고요. 뒤로 갈수록 올라가고, 얘를 또 위에서 보면 뒤로 갈수록 좁아지고, 딱 이렇게 생겼죠? 와이퍼도 여기 숨어 있으니까 여기 얼마나 깨끗해요. 아, 디자인은 이런 겁니다. 디자인 짱. 자, 이렇게 트렁크 도어가 위아래로 나뉘어 열리는 것도 기존과 같은 방식이죠. 요거 되게 편해요. 엑스 파이브도 이런 식이죠. 그래서 물건을 집어넣을 때도 이런 턱이 있으니까 훨씬 더 편하고요. 또 여기 이렇게 걸터 앉기에도 편하고요. 여러모로 장점이 있죠. 딱 안 좋은 게 하나 있다면 만드는데 비싸요. 부속이 훨씬 많이 들어가잖아요. 힌지도 위에만 있으면 될 걸 아래까지 넣어야 되고. 음. 자, 이 바퀴를 보시면 이거 몇 인치 같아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땡. 아, 그렇죠. <laughs> 나 너무 바보 된 것 같아. 얘가요, 무려 이십삼 인치입니다. 지금 차체가 워낙 크니까 이십삼 인치처럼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이십삼 인치예요. 제가 아까 여쭤보니까 원래 이십이 인치가 기본 사이즈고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휠이 이십삼 인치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운전석입니다. 아까 제가 기능은 많이 넣었을지 몰라도 디자인적으로는 빼는 쪽을 택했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실내에 이렇게 딱 앉아 있으면 밖에서 봤었던 것만큼이나 실내도 정말 정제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허전하진 않은데 일단 고급스러운 거 봐요. 뭐 저희 컬러 조합, 소재 이런 걸 보면 절대 썰렁하진 않아요. 꽉 들어차 있어 보이고 고급스러운데 이런 기본적인 형태 자체는 되게 정제되어 있습니다. 선 보세요. 쭉 일자, 쭉 판판한 면, 띵띵띵 끝! 아주 아주 정제되어 있잖아요. 이런 게 고급스러움입니다.
튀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밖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이 모양 있죠? 미음 모양. 미음 모양이 여기도 미음이고요. 그죠? 또 대시보드 전체도 이렇게 미음이에요. 어, 룸미러도 미음이라고 <laughs> 말씀드리면 어, 믿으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자, 룸미러 말씀드린 김에 여기 이게 그 Clear Sight 룸미러라고 디지털 룸미러거든요. 아까 제가 뒤에 보면 말씀 깜빡하고 안 드린 게 있는데 shark fin 안테나가 두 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내비게이션 용이고요. 그 위성 신호를 받는, 하나는 이 차량 시스템을 업데이트하기 위한 오티에이라고 하죠. Over the air. 오티에이 업데이트용 안테나입니다. 그리고 이 둘 중에 하나에다가 카메라를 박아뒀는데 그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여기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정제되어 있는 와중에 또 신차다운 느낌, 첨단 느낌은 제대로 구현했거든요. 십삼 점 칠 인치 디지털 계기반, 십삼 점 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 요 두 개가 그런 느낌을 가장 크게 주는 요인이고요. 해상도 어, 픽셀 안 보여요. 깨끗해요. 그리고 피비 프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하, 그래픽 보세요. 어, 햅틱 반응 봐. 괜찮은데? 이 아우디도 햅틱 반응을 주긴 하는데 걔는 진짜 꾹꾹 눌러야 되거든요. 얘는 걔보다는, 아우디보다는 살짝 눌러도 햅틱 반응이 제대로 오네요. 오, 이렇게 하면 온도고 당기면 풍량이구나. 오, 누르면 온도, 당기면 풍량. 오, 원래 랜드로버가 이런 방식을 잘 쓰거든요. 하나의 다이얼로 여러 기능을 구현하는 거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오 세대 레인지로버에서 빠뜨릴 수 없는 특징 중에 하나, 바로 메리디언 사운드 시스템이죠. 출력이 천육백 와트고요. 스피커가 총 서른다섯 개래요. <laughs> 저희가 며칠 전에 타고 온 비엠더블유 아이엑스가 서른 개라고 자랑을 했었는데 얘는 서른다섯 개라고 합니다. 지금 헤드레스트에 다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서른다섯 개를 어디다 다 넣었지? 와. 그리고 오늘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일단은 오늘은 정말 짧게 이 정도만 알아볼게요. 하, 진짜 가죽, 가죽, 나무, 크롬 다예요. 플라스틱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아, 요런데 방향지시등 레버 요런, 요런데 조금, 그런데 빼고는 플라스틱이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 우리 돈 많이 법시다 여러분. 돈이 좋아요. 재규어 랜드로버가요, Reimagine이라는 계획을 수립해서 발표했죠. 우리는 앞으로 전동화로 갈 거야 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 전동화 흐름에 발 맞춰서 이 레인지로버도요, 그냥 순수 내연기관차는 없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아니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나아가서는 순수 전기차, 요렇게만 구성이 돼요. 지금 이 레인지로버는 육 기통 가솔린에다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맞물린 모델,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맞물린 모델, 요것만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한 이천이십사 년에는 순수 전기 레인지로버도 나올 예정이래요. 지금 이 오 세대 레인지로버를 구성하고 있는 뼈대 있죠? 플랫폼도 엠엘에이 플렉스라는 신형 플랫폼을 썼거든요. 뭐 알루미늄을 팔십 퍼센트 썼고, 뭐 자체 강성 높아졌고 이런저런 자랑을 오늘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플랫폼의 가장 핵심은 전동화 powertrain까지 품을 수 있다는 점, 그게 핵심입니다. 네, 오늘 만나본 올 뉴 레인지로버, 아직 정확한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고요. 내년 상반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 먼저 국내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그 다음 이천이십사 년에는 순수 전기 모델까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저희가 발빠르게 시승해 볼 테니까요. 여러분은 그때까지 돈 많이 벌어두시길 바랍니다.